안녕하세요. 저희는 모던다락방입니다. 저는 모던다락방에서 기타와 노래하고 있는 세심한 남자 정병국입니다.
네, 저는 모던다락방에서 기타 치고 노래하고 있는 섬세한 남자 김윤철입니다. 네, 저희는 뭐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다락방에 있는 이야기들을 꺼내어서 이야기를 하고자 어, 모던 다락방이라는 팀명으로 함께 시작을 하게 됐고요. 어, 지금 많이 볼 수 없는 공간이지만 과거에 보면 당장 쓰지 않는 물건을 넣어놓기도 하고 아니면 비밀 공간, 이를테면 뭐 몰래 줄 선물을 숨겨놓기도 하고 내가 거기에 숨기도 하고 그랬던 공간을 어, 우리 사람들의 마음에도 그런 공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, 그 마음속에 있는 나만 가지고 싶은 비밀 이야기 아니면 꺼내어서 남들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을 우리가 한번 노래를 해보자.
내가 거기에 숨기도 하고
근데 다락방만 하면 좀 이상하니까 모던을 넣어서 네, 새 싱글은 지난 유월 구일에 저희가 네 번째 디지털 앨범으로 냈고요.
넣었습니다.
수록된 곡은 한 곡 바라만 봐도라는 곡이고, 어, 이 노래는 제가 만든 곡인데 어떤 남자가 이제 이 여자, 여성을 봤을 때 예뻐 보이는 모습들 중에서 이렇게 긴 머리를 쓸어 넘기는 모습을 보고 아, 너무 예쁘다. 거기에 이제 곡 영감을 얻어서 만든 곡이고요. 그래서 그런 모습을 내 마음에 담아두고 싶다. 그런 바라만 봐도 좋겠다. 그런 곡입니다.
오늘 이 밤을 너와 함께 할 수 있다면, 오늘 내 맘을 내게 보여줄 수 있다면,
글로벌 뮤직 네트워크 DIOCIAN
그리고 위대한 애송이, 그리고 모던 다락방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모던 다락방.
우! 우! 이렇게 끝내야 되나?
담아두려고 내 맘에 담아두려고 애를 쓰는 건 이런 나를 이해해 주길 바래. 바라만 봐도.